내가 빨간색하고 무지개색으로 왜 무지개색인지 알려줄게.
응? 무지개색은 왜 무지개색일까?
빨간색하고
응,
노란색을 섞으면 주황색이니까 빨간색 다음에 주황색 그 다음에 노란색인 거야.
응. 우와! 우와, 그걸 어떻게 알았어?
봐봐. 주황색하고 이거하고 비슷하지. 빨간색하고 노란색을 섞으면 주황색이야.
응? 그렇네.
그 다음은 연두색이랑 연두색하고 더해서 하늘색하고 연두색을 더하면은
이야, 대단한데? 응.
초록색이 되니까 그 사이에는 초록색이야.
어, 초록색이 되는구나. 아, 연두색하고 하늘색을 더하면 초록색이어서 그 사이는 초록색이구나?
하늘색하고
어,
아니 하늘색하고 보라색을 더하면은
응. 두 개 더하면 뭐가 돼?
파란색이 되니까 그 다음 그 사이에는 파란색이야.
아, 파란색이 돼? 우와, 이런 색깔의 비밀도 다 알고 있었어? 아, 이렇게 해서 무지개색이 되는 거였던 거구나?
응.
어떻게 알았어?
빨, 주, 노, 초, 파, 남, 보 이렇게 무지개색이 되는 거지.
응. 이야, 신기하다.
내가 한번 만들어 볼까, 무지개를?
응?
한번 무지개만 그려볼게. 색칠은 못하겠다.
알았어.
빨, 주,
주,
노,
노,
초,
초. 근데 갑자기 이런 생각은 어떻게 했어?
파. 아, 갑자기 뭐 하다 보니까 갑자기 생각나더라고.
야, 대단하다.
파, 보, 짜잔!
우와, 진짜.